이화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학당의 네 번째 학생 박에스더입니다. 이화학당에서의 어린 시절은 나에게 평생의 꿈을 심어줬습니다. 로제타 홀 선생님 곁에서 의료보조를 하며 저 역시 아픈 사람의 몸도 마음도 보살필 수 있는 의사가 되고자 마음먹었죠. 언제나 그렇듯 시련도 있었습니다. 의사가 되려면 미국 유학을 다녀와야 했는데 부모님의 반대에 부딪혔죠. 그때 기적처럼 나타난 제 인생의 동반자는 저의 꿈을 이해하고 먼 유학길을 함께 해줬습니다. 머나먼 타국에서의 생활은 시작부터 쉽지 않았습니다. 생소한 언어와 환경, 경제적 빈곤이 저를 괴롭혔죠. 하지만 남편의 도움과 희생으로 볼티모어 여자의과대학에 합격했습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남편은 폐결핵에 걸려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치료 한번 받지 못했던 남편의 죽음 앞에서 나는 더욱더 이를 악물었죠. 내 조국 조선에는 가난해서 여자라는 이유로 병원 문턱을 넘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저는 졸업 후 곧바로 귀국길에 올라 보구여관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배운 모든 의술을 활용해 그들을 보살피겠다는 일념 하나로 말입니다. 그동안 고통스럽게 앓아야만 했던 많은 여성들이 나를 찾아오기 시작했고 나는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진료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또한 집 밖에 나서지 못하는 아픈 사람들을 찾아다녔고 그들에게 기꺼이 무료 진료를 베풀었습니다. 남편과 같은 폐결핵으로 죽음을 앞뒀던 그녀는 자신보다 더 아픈 환자들을 살리기 위해 진료를 멈추지 않았다. 그리고 1910년 4월 13일 34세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난 박에스더. 생명을 살리는 일에 헌신했던 그녀의 삶을 지탱한 것은 꿈꾸는 바를 향한 뜨거운 개척정신이었다. 변화가 시작되는 곳 이화. 그 변화로 가는 첫걸음은 바로 박에스더가 가르쳐준 도전정신일 것이다.